늘 우리가 서 있는 삶의 자리는 변합니다. 내 안에 많은 생각으로 인해 요동치기도 하고 때로는 내 상황과 현실 속에서 휘몰아치는 폭풍과 비바람에 의해 흔들릴 때도 참 많습니다. 다 변하는 그런 변하는 상황 속에 변하지 않는 당신의 말씀 안에 우리가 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요동치는 내 자신을 말씀에 동이고 당신의 음성을 따라 내 존재를 지켜가는 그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는 것을 우리 모두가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두렵고 떨리는 이 하루를 맞이하는 자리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각각의 인생 안에 짊어져야 할 많은 고민과 걱정, 근심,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게 하시고 당신과 더불어 주어진 삶을 말씀 안에 용기 내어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각각의 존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아모스 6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6장은 이스라엘 백성의 교만함 그리고 안일함 그리고 그로 인해 임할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사마리아와 시온의 부유한 자들, 자신들이 안전하다고 자만하며 그 안일함 속에 풍요와 사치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교만과 무관심을 책망하시며 심판이 임할 것을 경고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불의를 미워하며 그들의 힘과 성읍들이 파괴될 것을 선언합니다. 이스라엘의 자기 신뢰, 교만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1절을 보시면 화 있을진저, 이 화가 있게 되는 대상은 1절 말씀에 언급된 것처럼 사회의 지도자층의 지도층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사회적 약자들의 처지, 상황, 고통, 절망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이들입니다. 오직 자신들의 사리사욕만을 채우고 즐기는 이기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에게 심판이 임하는 이유는 그러한 사회 지도층의 사람들이 누리는 모든 부귀와 영화가 바로 힘없는 백성들을 억압하고 착취하여 얻게 된 결과들이었기 때문이죠.
4절에서 7절의 말씀은 바로 그러한 사람들의 모임에 대한 설명입니다. 일명 마르제아흐라고 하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마르제아흐. 어떤 제도냐? 사회적, 종교적 제도로서 또는 결사체의 이름입니다. 구성원들 대부분은 군사 엘리트 남성들 또는 여성 지배계층 또는 대지주 또는 사회 고위층의 사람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명 힘이 있는 권력자들의 사교 집단이에요. 마르제아흐라는 집단이. 그 모임의 목적은 사회 엘리트 집단의 결속입니다. 자기들끼리 똘똘 뭉쳐 있어요. 말씀처럼 오늘 본문의 4절에 7절을 보면 그들의 집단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 주기적으로 모이며 연회를 만들고 술을 즐기고 모임 때에 양이나 소를 먹었습니다. 양이나 소를 먹는 일은 흔한 일이 아닙니다. 이들 구성원들의 관심은 오직 하나입니다. 자신들의 욕망을 충족하는 것. 그래서 먹고 마시고 사치스럽게 향락에 빠져 삽니다. 이들에게는 가난하고 힘없고 곁에 선 이웃들의 절망이나 고통, 아픔, 그들의 신음하는 소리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이라는 당신의 나라를 세우신 목적은 이미 창세기에 아브라함을 택할 때부터 언급하십니다. 창세기 18장 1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그로라는 건 아브라함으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그를 택하였나니.
그를 택하였나니.
뭐하게 하려고요? 여호와의 도를 지켜서 의와 공도라는 건 자주 말씀드린 공의와 정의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하신 건 그냥 이 사람을 택해서 데리고 가려고 택한 게 아니에요. 보여주려는 거예요. 택한 사람들이 얼마나 공의롭고 정의롭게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다스리는 모습이 어떠한가를 보여주게 하려고 한 사람을 딱 픽한 거예요. 딱 택하셔가지고 봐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런 사람들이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모습이야. 이걸 딱 모델로 보여주려고 첫 사람 누구를 택했어요? 아브라함을 택했고 아브라함의 자손이었던 야곱의 아들들을 택했고 그들 통하여 이스라엘을 또 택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언약을 맺으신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공의와 정의라는 것은 곧 미슈파트와 째다카, 그러니까 사법적인 억울하게 막 판결 속에 한 맺힌 사람들을 만들지 않는 공동체예요. 여러분, 한 맺힌 사람들이 만들어진다는 건 누가 지금 힘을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까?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원칙에 따라 판결을 하는 게 아니라 돈을 가지고 재판자들의 판결을 굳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 있는 사람들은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처벌을 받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살아도 다 빠져나가요. 그리고 대한민국에도 그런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검사, 판사들, 권력자들의 종로를 타면서 막 줄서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이 그런 상태였어요. 이스라엘이. 그리고 형제 자매 됨을 상실해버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자기들은 막 향락에 취해서 사치스럽게 배부르게 먹고 있는데 바로 눈만 살짝 돌려보면 저 동네에 있는 판자촌에 사는 힘없는 연약한 자들, 농민들은 굶주려 죽고 있고 괴로워하는데 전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란 형제의 아픔이 내 아픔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들의 고통이 자기의 고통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는 거예요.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계신다면 그런 마음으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괴로운 이들의 탄식을 보았다면 나에게 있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복을 그들에게 흘러가게 하는 거예요. 바로 그런 세상이 공의와 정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북이스라엘의 상태는 그런 나라의 모습과는 완전히 정반대 자리에 걸어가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시국이 어려워지고 정세가 위태로워질 때, 그리고 기후의 위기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곤두박질 칠 때 여러분 가장 먼저 타격을 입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사회에서 가장 밑바닥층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돈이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은 기후위기가 와도 다 돈으로 커버해요. 다 잘 살아요. 가장 먼저 그 힘없는 자들은 고통이 배가 돼요. 배가. 괴로워하는 거예요. 지난주엔가 한 사업하는 한 형님 한 분을 만났는데 사업 계약을 맺어가지고 다음날 외국에서 자기가 계약한 물건이 들어오기로 했는데 바로 그날 새벽에 뭐가 터졌어요? 사업 계약 맺었던 게 완전히 날아가 버려요.
돈을 다 쏟았는데 얘기하면서 피눈물을 흘려요. 피눈물. 그 행동 하나가 얼마나 이 나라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생각은 전혀 없는 지도자로 인해 지금 나라가 지금 참 안타깝더라고요. 해줄 수 있는 말이 없어요. 말이. 차라리 자기가 잘못 투자하고 자기가 잘못 뭔가를 선택했다면 덜 괴로울 겁니다. 다 맺어가지고 이제 오기만 하면 끝나는 거였는데 세상에 그게 하루아침에 계엄 선포 하나로 나라가 위태로우니까 외국에 있는 바이어들이 이제 투자를 안 하는 거예요. 불안한 정국에 내가 왜 거기를 보내냐. 보십시오. 강하고 부유한 자들은 전혀 영향 안 받지만 힘없는 약자들은 이렇게 피눈물을 흘리는 세상이 만들어지는 거죠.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그래서 공의와 정의를 세우는 일을 우리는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 한 나라가 바르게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이고 저항해야 될 것이고 때로는 판단해서 우리가 행동할 수 있다면 행동도 해야 될 것이고 각자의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가 이 나라를 바라보며 품어야 되겠죠. 그렇게 병들어서 문드러진 사회, 자생적으로 정화되지 못하는 상태에 이르르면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냐면 선지자들만 보내셨던 하나님이 이제는 뭐 하세요? 행동을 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물건이라는 것도 이 핸드폰이라는 것도 약간 일부분만 손봐서 쓸 수 있으면 뭐 합니까? AS 센터 가져가서 딱 고쳐서 다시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아예 이제는 완전히 망가진 상태가 되면 여러분 이걸 고쳐서 씁니까? 아니면 새 걸로 바꿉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에도 우리의 인간의 상태나 나라의 상태나 공동체의 상태를 볼 때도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약간 어긋났을 땐 선지자들을 보내는 거예요. 계속 야, 그거 아니야. 너희들 지금 돌아서야 돼. 고칠 수 있어. 근데 성경의 예언서의 메시지를 보면 어느 데드라인 선을 딱 넘어서는 순간부터는 하나님 뭐 하시냐면 이제 너희들 다 갈 거야. 이 타임이 있더라고요. 타임이. 오늘 본문이 꼭 그와 같습니다. 그렇게 병들어서 문드러진 사회, 공의와 정의는 사라져버린 이스라엘 공동체, 자생적으로 정화되지 못하는 상태에 이른 그 사람들에 대해 하나님은 대적자들을 붙이시며 그들을 징계하고 있습니다. 7절을 보시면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제는 그들이 그 맨 먼저 사로잡혀서 끌려갈 것이다. 마음껏 흥청대던 잔치는 끝장나고 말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 마음이 느껴지세요? 그동안 계속 말할 때 안 듣더니 이제 너희들 끝났어. 이제는 끝이야.
어떻게 살든지 말든지 상관하지 않고 그저 언약 백성이라는 이유로 든든하게 제 멋대로 살아갔던 사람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자기가 택한 백성들을 향하여 예외 없이 실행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간혹 착각할 때가 있어요. 나 구원받았으니까 심판이 벗어날 거야. 거기에 안도할 게 아니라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내 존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로 살고 있는가를 질문하며 자기를 돌아봐야 하는 것이지, 구원을 하나의 티켓처럼 표처럼 삼고 나는 벗어날 거야 라고 확신하며 사는 것처럼 위험한 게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우리의 존재됨, 우리의 생각, 우리의 언어, 행실, 하루하루의 삶의 흔적 하나하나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가? 이 질문을 치열하게 던지면서 자기를 지켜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안 그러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북이스라엘의 짝이 나는 겁니다. 자기가 누군지도 모른 채 엉망진창 살아가요. 결국 마지막에는 하나님으로부터도 잘려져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아마도 이러한 아모스 선지자의 선포가 그들에게는 전혀 들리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아모스가 선포했던 그 말씀의 선포 시대가 북이스라엘에 있어서는 최전성기였어요. 영토도 엄청 확장됐고 부유함이 그냥 넘쳐나던 시대. 그러니까 사회 지도자층이 그 이 말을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듣는 거예요. 우리가 잘 나가고 있는데, 우리가 의지할 게 이렇게도 많은데, 우리가 붙잡을 게 이렇게 많은데 전혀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6장 13절을 보면 우리 개역 성경에서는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도다 라고 번역하지만 새번역 성경은 여러분 이렇게 번역합니다. 들어보십시오. 너희가 로드발을 점령하였다고 기뻐하며 가르나임을 우리의 힘만으로 정복하지 않았느냐라고 말하지만, 보세요. 이 사람들이 힘을 가지고 다른 나라도 마음껏 정복하는 나라였던 거예요. 아주 부강한 나라, 아주 강력한 나라. 그것을 자기들의 힘으로 정복했다고 자부심을 갖고 막 떵떵거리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러했으니 하나님의 말씀에 들리지 않았겠죠.
그러나 여러분, 제 아무리 넓은 땅을 차지하고 그 많은 소유를 가지게 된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잘 보십시오. 세상이라는 나라는 우리를 자꾸 더 많은 걸 소유하고 가지고 높은 자리에 오르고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우리를 채찍질해요. 자꾸 사람이라는 존재를 돌아보지 못하게 하고 사람이라는 존재의 겉에 있는 이 사람을 포장하는 것에만 집중해서 살아가게 만든단 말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배운들 뭐합니까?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진들 뭐합니까? 우리나라에서 내놓으라 하는 대학을 나온 사람들이 행동하는 그 사람 존재됨이 사람이 아닌데, 근데 우리의 초점은 늘 거기에 있어요. 얼마나 돈을 버니, 얼마나 좋은 집에 사니, 얼마나 좋은 차를 타고 다니니, 얼마나 좋은 걸 배웠니? 근데 정작 나중에 문제는 어디서 터지는 겁니까? 그런 것에서 터지는 게 아니라 그 중심에 있는 사람이라는 존재가 부패해 있는 거예요. 사람 같지가 않은 거예요. 사람이 덜 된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끝난 겁니다. 오늘 북이스라엘의 상태도 똑같아요. 땅이 아무리 많으면 뭐합니까? 이미 그들의 존재가 틀려먹었는데 12절에 정의를 쓸개로 바꿔버린 사람들, 공의의 열매를 쓴 쑥으로 바꿔버린 이 사람들, 늘 그렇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사람이 먼저입니다. 사람이 먼저예요. 목사 되는 게 먼저가 아니라 목사가 먼저 진짜 사람다운 사람이 되어야 참다운 목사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존재가 뒤틀려버린 부패한 이 사람들에 대해 하나님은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6장 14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참 두려운 말씀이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와 상관없는 선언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반면교사와 정면교사를 보여주죠. 우리도 허망한 것을 붙잡고서 내 존재를 변화시켜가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형상으로 빚어가지 않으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본능을 따라 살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냥 내버려둬선 안 돼요. 거기에는 어떤 사람도 예외가 없어요.
사랑하는 말씀의 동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존재로 하루를 살아가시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 나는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과연 하나님이 원하는 흔적일까? 오늘 이 질문을 가지고 고민하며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삶을 신실하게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늘 외형에만 치중한 나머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정작 한 사람이라는 그 존재됨 하나를 바르게 세우지 못해 많은 삶의 자리가 신음하고 탄식하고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어느 우리는 거기로부터 자유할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유하게 하려고 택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많은 땅을 거머쥐게 하려고 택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다스리는 한 사람, 한 나라, 한 공동체를 보여주시려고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바르게 구현되는 세상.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 이어져 그러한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바르게 구현하며 살아가는 복된 존재로 오늘도 우리의 삶을 걸어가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